천천히 구경들 하시고. <laughs>
어디 찍었어? 그러니까 경계를 조금 더 해놓지. 어디 찍었어, 막.
자, 여기 보세요. 네. <laughs> 오, 우와. 거기가 어디예요? <laughs> 아이고, 어지럽네. <laughs> 아랫대. 야, 이게 막 여수 여기 언제 만들어진지 모르겠네. 제주도에서 이거 처음 경험했는데. <laughs> 좋다. 어휴, 꽃이.
천천히 보시고 사진 찍으시고 그래도
빛이. 아, 물 조심하래요, 물 조심. 우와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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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, 물 조심, 물 조심.
아, 물 들어와요, 물 들어와.
물 들어온다, 물 들어. 오, 물 조심, 물 조심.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. 오. 와. 오, 어이구. 계속 유리네. 아, 끝까지 왔다. 자, 이제 오신다. 어이구, 어이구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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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